안녕하십니까, 케사장입니다. 여러분들의 영원한 영원한 사랑 맥캘란. 그 맥켈란의 신형과 구형 맛 차이가 있을까 많이들 얘기하시는데 맛 차이가 분명히 있죠. 심지어는 뭐 다른 술이라고 해도 믿을 정도로 차이가 많이 납니다. 보통 마켓에서도 구형은 지금 뭐 삼십만 원대 넘게 판매가 되죠.
네.
그 정도고, 신형은 뭐 십만 원 초반대, 뭐 한때는 중반 후반까지 갔지만 이제는 그 품, 모든 품귀가 사라졌기 때문에, 위스키는 진짜 일부 다른 위스키 말고 엔트리는 프리미엄이라고 하긴 좀 그래요. 그냥 품귀가 심해서 비싸게 샀던 거지 이런 건 프리미엄이 아닙니다. 진짜 프리미엄은 이제 뭐 한정판 이런 제품들한테 있는 게 프리미엄이고, 이런 거는 그냥 단순한 품귀 현상으로 비쌌던 거죠. 근데 문제는 이제 이 구형 같은 경우는 더 이상 생산할 수 없는 거고, 더 이상 이제 구할 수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웃돈을 주고 구매를 하는 건데, 오, 막 삼십만 원 중반대 이렇게도 많이들 사서 드실 정도로 이 구형에 대한 인기는 좀 많아요. 얘도 막 예전에는 그렇게 막 찾아 먹던 건 아닌데, 요즘에는 위스키들이 대부분 좀 라이트해지다 보니까 가끔 조금 진한 게 그리울 때는 이걸 찾게 되는 것 같습니다. 자, 구형은 이렇게 생겼죠. 옛날 에드링턴 코리아 때 나온 거고, 신형은 이렇게 디엠피 스페이스에서 해놓은 거. 뚜껑만 봐도 다른 게 달라요. 이렇게 돌려서 얘도 이제 이 코르크를 조심해서 따야 되는 시기가 왔다고 합니다. 아이고, 아.
어.
자, 얘도 자, 이렇게 두 개를 오픈했습니다. 신형과 구형의 오픈. 오늘도 약간, 약간 뭐랄까요, 생일상 스타일? 뭔가 이렇게 탁 갖춰주는 코스 요리를 먹는 기분입니다. 자, 구형과 신형인데 노즈의 차이를 한번 볼게요.
음, 약간 그 간장 냄새가 좀 있네요. 찐득한 장향 같은 포도. 얘도 굉장히 다시 오랜만에 맡아보니까 느끼는 건데 맥켈란이 바닐라가 좀 셌네요. 바닐라 약간 캐러멜, 음, 이런 약간 포도, 건포도류? 이런 느낌이 좀 강했, 강했네요. 신형은요, 음, 약간 커피 사탕? 음, 약간의 시트러스, 코코아 약간 파우더? <laughs> 많이 연해진 것 같습니다. 근데 더, 더블에 비해서 얘는 곡물 냄새가 덜 나긴 하네요.
네.
음,
곡물 냄새는 덜 나는데 약간 간장 같은 캐릭터가 좀 많이 올라오네요.
그쵸. 오, 확실히 십이 쉐리와 더블이 차이가 있네요. 이거 좀 전에 더블 영상을 찍었는데 더블, 더블 십이 신형은 약간 그 보리향이 좀 많이 났는데 예전에 그 가벼운 보리향 때문에 좀 많이 먹었나 봐요.
음.
예전에 맥 십이 더블 엄청 많이 먹었거든요, 신형. 단골들이랑 그냥 그 제빙기 얼음 있잖아요, 각얼음. 그거 퍼가지고 그냥 거기에다 따라 먹으면 제빙기 얼음이 금방 녹으니까 물 막 타지잖아요.
아, 네.
그 예전에 단골 중에 송종찬 님이라고 이제 그분이랑 막 두세 병씩 먹었어요, 둘이서. 그러다 아침에 저기 어디냐, 그 기사식당 돼지불백 파는데, 네, 남자 둘이서 이렇게 식탁에다가 머리 박고 이러면서 국 한 두 개 떠먹고 집에 가고.
아, 음, 감나무집이.
감나왔죠, 맞아요. 모든 만취자의 휴식터. 종찬 씨 보고 있나요? 조만간 한잔 합시다. 자, 바로 비교해 볼게요. 신형을 먼저 먹어볼까요?
네,
음, 맛이 확실히 좀 뚜렷하네요. 얘도 약간 시트러스가 조금 많이 느껴져요. 얘는 약간 레몬, 시, 레몬 필보단 진짜 레몬? 레몬 과육, 과즙? 커피, 시나몬, 견과류, 정향. 어, 좋다. 오랜만에 먹어보니까 좋네요. 코코아, 뭐 커피. 오, 십이 쉐리 좋네요, 퀄리티. 좀 전에 십이 더블과 쉐리 별로 생각 안 하고 먹을 것 같다고 했지만 <laughs> 이렇게 차이 먹으면 꽤 나는데.
네, 네. 차이가 꽤 나는데요.
근데 한 가지 제가 오늘 두 개를 같이 연속으로 먹어보면서 느낀 게, 십이쉐리 기존의 케이바에 방문하시는 위스키 입문자분들한테 뭔가 좀 경험의 폭을 좀 넓혀드리는 의미에서 맥캘란 십이 년 쉐리를 많이 추천했는데요.
음.
대중적으로 십이 년 더블, 그런 분들에게는 십이 년 더블이 더 맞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, 물론 둘 다 아메리칸 오크를 사용했지만 시즈닝을 하기 때문에 full sherry인 거는 동의를 하지만, 그 유러피안 오크만 사용했을 때와 아메리칸 오크를 같이 사용했을 때 장점이 확실한 것 같은 게, 좀 더 더블 같은 경우가 단맛이나 그런 좀 바닐라 카라멜, 우리가 일반적으로 먹기 좀 대중적으로 편한 느낌을 주는 거는 더블인 것 같고요.
음.
확실히 이런 약간 간장 같은 장향? 물론 또렷한 쉐리의 느낌은 어, sherry cask가 더 많이 가지고 있지만 어, 더블 cask도 저는 좀 더 추천하기 괜찮은 위스키인 것 같기도 합니다.
음. 저도 더블 조금 신봉자긴 해요. 근데 생, 생- 내가 머릿속에 있던 것보다 차이가 많이 나네요, 오늘. <laughs> 자, 그럼 이제 구형도 한번 마셔볼까요? 음. 맛의 깊이가 다릅니다. 음. 뭐랄까, 이게 제로 콜라면 얘는 진짜 콜라인 것 같아요. 맛의 두께감과 이 차이가 꽤 많이 나요. 음. 어때요, 건희님은? 두 개를 비교해 보니까.
확실히 그 맛 자체의 볼륨감이 구형이 확실히 더 큰 느낌이고,
음.
신형이 좀 더 밝아졌다고 해야 되나? 좀 더 라이트한 느낌, 말씀하신 제로콜라처럼 라이트한 느낌이라 사실 이제 막 시- 싱글 몰트를 즐기기 시작한 분들은 좀 더 스파이시하다라고 느낄 수도 있을 것 같은 기분이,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습니다.
네. 음. 이 두 개의 확실한 차이는 뭐 당연히 깊이와 맛의 어떤 텍스처의 뚜렷함? 거기서 나오는 것 같아요. 당연히 차이가 많이 나는 거고, 기회가 된다면 꼭 경험해봤으면 하는 블라인드, 아, 블라인드 아니죠. 비교 tasting 중에 하나인데, 케이바에서 제가 이 영상 보시는 분들한테 행사를 할 테니까 조금 합리적인 가격으로 케이바에서 한번 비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. 이런 거 비교를 안 해보면 나중에 위스키 맛에 대해서 차이를 잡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는 비교 tasting 너무 추천드려요. 제가 바에서 행사할 때 엄청 많이 하거든요. 비교 tasting 꼭 해야 됩니다.
필수예요, 필수. 네, 아무튼 십이 쉐리 해봤고 다음번에 뭐 십이 파인 오크나 뭐 이런 거 한번 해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